삼 학년 칠 반 긴파치 선생님!
차렷! 경례! 차!
아, 그럼 은혼 일 권을 펴라. 오늘 이 시간엔 은혼의 뜻을 공부해보겠다. 아, 은혼의 뜻이 뭔지 아는 사람 있나?
저요? 가스라 머리 때문에 칠판이 잘 안 보이는데요.
지라, 머리 자르고 오라고 했지? 아니면 뽑아.
선생님, 못 뽑아요.
그럼 벗어.
선생님, 고소하겠어요.
어, 수업 계속한다.
선생님, 유학생 가구라가 몰래 도시락 까먹는데요. 게다가 소시지를 들고 막 흔들면서 자랑한대요.
선생님, 도시락 까먹는 거 아니에요. 우리나라에서는 팝콘 같은 거 먹으면서 수업하는데요.
그럼 니네 나라 가라. 자, 수업 계속한다.
선생님,
어?
수업 중에 담배는 삼가해 주시죠.
이건 담배가 아니다. 쪽쪽 캔디다.
사탕에서 왜 연기가 납니까?
그건 내가 열심히 쪽쪽거리기 때문이다. 음. 아, 지금 말한 건 시험에 나올 거다. 공책에 잘 적어두도록. 이상.
전학 가자.